Brave girls, you ready?
그날을 잊지 못해 baby. 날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홀린 듯 I'm fall in love, but 너무 쪽팔림에 한마디 말도 못해 baby. 얼마나 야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. Just only you. 굳게 닫힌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온통 너의 생각뿐이야. 나도 미치겠어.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. 그대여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. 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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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가 멀다 하고 롤링 in the day. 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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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리고 있잖아 baby. Just only you. 기다리고 있잖아 baby. Just only you. Hey, I just wanna be.
어, 우선 여러분들 뭐 이 죄인들은 아니지만 롤린을 결국은 건드리셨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 거기에 대한 어떤 국군 장병 여러분이랑 뭐 예비역 병장 많은 보는 국민들한테 좀 일단 죄송, 예, 심심한 예, 사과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.
사과 영상. 네.
<laughs> 갑자기 사과 방송이야?
브레이브걸스를 사랑해주신 모든 국민분들
국군 장병 여러분들 그리고 여타 많은 저희 지인분들께서 굉장히 많은데 우선.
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이거 그냥 이거는 건드리지 말았어야 되는 판도라의 상자를 연 것 같은 느낌.
그렇죠. 예.
왜 열자고 하셨나요?
힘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에너지를 <laughs> 드리고자.
네, 알겠습니다.
우선은 저희도 출 때는 되게 저도 즐겁게 췄지만 추고 나니까 뭔가 갑자기 불현듯 혹시 내가 정말 많은 팬분들께 폐를 끼친 게 아닐까 뭐 이런.
네네. 네, 그렇죠. 네. 네네.
예, 근데 저희의 어떤 의도는 진심으로 브레이브걸스의 팬으로서 보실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보신다면 예, 재밌게 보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한 겁니다.
네네. 네.
절대 뭐 어떤 의도가 불순하진 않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
맞아요.
다시 한번.
아니 근데 뭐 악플이 달리는 게 겁이 나서 이러는 게 아니고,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좀 너무 죄송한 게 제가 한 여기 센터 분이잖아요.
아, 그렇습니다. 예.
저 일단 그분 이름을 잘 모르는데 너무 죄송해요.
음.
굉장히 두꺼운 놈이 가운데 앉아갖고 이, 이렇게 하니까 어, 이쁘게 봐주실 거라 믿고 영상 시원하게 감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아, 내 눈!
끝으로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?
근데 재밌게 찍었고요.
네, 알겠습니다.
어쨌든 어떻게 오셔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희가 여러분들이 즐거울 수 있는 예, 춤이든 여러 가지 컨텐츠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지금까지 마흔틴 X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또 혼자서 뭐 했어?
X.
오! 이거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?
하나, X.
마흔틴 X 이렇게요?
아,
오케이. 저희는 지금까지 마흔틴 X!
괜찮은데 이거?
나야.
오! 오!